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주아빠입니다. 어, 오늘은 김정은 북한 어, 북한의 김정은 사주에 대해서 한번 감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이십칠 일 날 어, 남북 정상회담도 열리고, 그리고 지금 현재 김정은의 사주의 흐름과 김정은의 어떤 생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사주의 기운으로 한번 풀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에서는 뭐 핵 개발을 중단하고 또, 어, 모든 핵 개발을 마쳤기 때문에 어, 더 이상의 뭐 핵 개발은 어, 무의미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우선 핵 포기는 아니고 일단 개발을 중단하는 걸로 알고 있고, 저희라든지 미국에서는 어, 핵 자체를 다 폐기를 어, 지금 어, 원하고 있고 또 그렇게 지금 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생각이라든지 의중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핵을 지금 개발을 다 해놨기 때문에 핵 개발을 어, 더 이상의 뭐 핵 개발을 하지 않고 핵실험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인지, 아니면 뭐 핵을 전부 다 동결 폐기를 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확신이 지금 없는 상황, 상황입니다. 물론 뭐 남북 정상회담도 해야 되고 평화회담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어, 북한의 정확한 의중이라든지 어떤 생각을 저희가 간파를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어, 어, 이 어떤 섣부른 판단이라든지 섣부른 생각을 이렇게 그 행복, 행복한 생각만을 가지고 이렇게 회견장에 나가서 어, 이런 기대를 좀 하고 어, 회담을 하는 건 아닌지 하는 그런 걱정 아닌 걱정도 하고 있고요. 어, 그렇습니다. 우선 어, 강한 압박, 압박의 제재 속에서 북한이 자기네들 어떤 체제라든지 지금 자시, 자신들의 어떤 어, 자신들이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어, 지금 음, 이런 뭐 남북 뭐 이런 관계 개선이라든지 세계의 어떤 경제 개선이라든지 또 미국의 경제 압박을 좀 벗어나려고 하는 잠시 잠깐의 임시 방편의 수단인지 어, 거기에 대해서 상당한 좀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저희도 그동안에 북한과하고의 관계가 어, 상당히 좀 많이 어, 국민들이 좀 실망을 많이 느끼셨습니다. 네, 저희는 뭐 지원은 지원대로 쎄 빠지게 해주고 어, 자기네들은 자기네들끼리 어, 지원 받은 걸로 다 핵개발에 다 쏟아도, 쏟아부은 형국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또 암암리에 또 자기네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여태까지 계속 끌고 와, 끌고 오지 않았습니까? 자기네들이 바라는, 원하는 방향으로. 저희는, 저희와 미국 같은 경우는 계속 협상, 대화를 테이블로 끌어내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뭐 정말 뭐 누구 말말따나 무슨 어떤 퍼주기 정책만 계속 했던 게 아닌가라는 그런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절대 앞으로 그런 거를 바라질 않습니다. 어, 물론 전쟁이 나면 안 되겠죠. 전쟁이 나고 그런 재앙이 두 번 다시는 이 한반도에서 일어나면 안 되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언제까지나 저희가 끌려가는 걸 바라지도 않고 또 저희가 강력하게, 강력한 대응을 해야 될 때는 강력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누구, 누구 말마따나 피할 수 없을 때는 그 상황을 정말 즐기고 또 당당히 맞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네. 어, 그리고 정말 자기네들이 원하는 방향으로만 끌고 갔고 자기네들이 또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만 저희가 끌려갔기 때문에 이제는, 어, 정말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섣부른 어떤 경제 제재 완화라든지, 어, 이런 부분을 좀 신중하게 심도 있게 이렇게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됐고, 또 김정은의 지금 사주의 기운과 또 아, 살아가는 거하고의 흐름과, 어, 또 김정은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사주의 감정을 해보려고 이, 어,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 네, 김정은 사주팔자고요. 양력으로는 천구백팔십사 년 일월 팔일, 음력으로는 천구백팔십삼 년 십이월 육일입니다. 네, 그리고, 어, 연, 월, 일, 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현삼형님이 풀어놓으신, 어, 생년월일을 가지고 <clears throat> 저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계해년, 을축월, 신축일, 을미, 시에 태어났습니다. 어, 대운수는 일 세, 십일 세, 이십일 세, 삼십일 세, 신유 대운으로 살고 있습니다. 갑자, 계해, 임술, 신유, 경신, 기미, 무오, 정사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운은 삼십일 세 신유 대운으로 살고 있고, 이십일 세 임술 대운에 어, 북한 뭐 최고 주석 자리에 이렇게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당히 어, 사주는 신강사주고 또 제왕사주입니다. 사주 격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이 사주의 오행적인 기운은 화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이 화기운이 하나도 없다는 거는 이 사주 자체가 상당히 좀, 어, 좀 음하고 상당히 좀 은큼하고 좀 음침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신축일에 태어났습니다. 이 신금은 뭐 다이아몬드라고도 얘기하고 갈아놓은 칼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예, 또 얘기가 있는 무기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또 사주는 편인격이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이 개, 축에, 축에 지장간에 계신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계신기, 계신기. 그리고 계수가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식신격이다라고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사주고, 또 이 연지에 조상이라든지 뭐 할아버지라든지 아버지라든지 이 식신상관 목욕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 이 자체가 흉입니다. 이 자체가 이 김정은이 이 신금으로 태어난 김정은이한테 이렇게 세습이 된 겁니다. 이 안 좋고 모든 악습, 모든 안 좋은 이런 기운들이 다 이 김정은이가 다 물려받았다라고 생각하셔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네, 또 이 자체가 흉이고, 그리고 이 편인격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한쪽으로 피-, 치우칠 편입니다. 그래서 한쪽이, 한쪽 생각만 하고 자기 위주로, 자기 생각만, 자기 국가만, 자기 체제적인 생각만 하는 그런 면이 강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 사주의 기운을 보면서도. 그리고 이 사주 자체가 전부 다 암합입니다. 암합. 네, 뭐 축해, 뭐 미해 이런 기운들이 전부 다 암합이기 때문에 음적이고 또 자기만의 그런 생각만 하는 사람이고 모든 걸 다 이 음적인 부분적인 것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과 지금 정상회담을 하, 어차피 한 나라의 뭐 국가의 주석이기 때문에 하긴 해야 되겠지만 이런, 이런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네. 그리고 양쪽에 뭐 편재, 편재가 있기 때문에 뭐 그래도 부유한 뭐 환경이다라는 거는 저희가 이렇게 보기만 해도 알 수는 있, 있는데, 지금 뭐 핵 개발을 중단을 했을 뿐이지, 이게 정말 핵을 동결을 해서 자기가 뭐 이 양지의 세계로 나온다라는 건지 저희가 지금 정확한 의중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사실. 예, 그리고 이렇게 다 전체가 다 암합으로, 지지가 다 암합으로 이루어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성향은 어, 돈이 떨어져서 지금 핵 개발을 못하고 있고 체제가 돈이 없어서 체제 유지를 못해서 지금 이런 쇼맨십을 하고 있는 건지, 전 세계를 상대로 또 한 번 이런 사기극을 벌이고 있는 건지 그건 저희가 알 수는 없지만 기본적인 성향은 지금 이렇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 성향 자체가. 아마 쇼맨십을 하고 있다라는 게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돈이 떨어지고 이 그지국가 깡패국가에서 더 이상 이 체제를 유지하기가 힘들겠다 싶어서 고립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자기네가 나와서 가, 가짜 이런 쇼맨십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지금 저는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물론 뭐 김정은이가 미국에 유학도 갔다 왔기 때문에 뭐 그럴 수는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 경제국가로 나가서 중국처럼 공산주의는 유지하면서 이런 경제국가로 나오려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 김정은이 자체가 이 자체가 이 다 이 신기가 상당히 많은 사주입니다. 이 자체가 을축, 신축, 을미, 이 귀신이 상당히 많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 자체에. 그러니까 친인척 죽이고 자기 친형 죽이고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 이 자체가. 네. 이 귀신에 씌어갖고 이 신기가 많은 사람하고 이런 회담을 해야 된다는 이런 부담감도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네. 저희같이 이렇게 사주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 사람이 신기가 있는 사람이고 이 화, 이 화기가 없는 사주고 불급한 사주고 또 암합의 영역에서 이렇게 노는 사람하고 저희가 이렇게 회담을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참 우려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네, 이 사람은 신기도 많고 귀신에 씌어 있고 또 백호의 기운도 있고 또 스물한 살 때 이 백호의 또 주석자리에 올라와 앉았습니다. 이 자체가 흉입니다. 이 사람은 포악스럽고 또 올해 축술미입니다. 축술미 사명이 들어가 있고 이 대운에서 스물한 살 대운에서 또 축술미 사명으로 주석자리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 자체가 끔찍한 끔찍한 정말 이 북한으로서는 정말 끔찍한 사건입니다. 사건. 네.
그리고 또 이 자형이 돼 있고 지지에 또 천간에도 이 보금이 돼 있고 자형이 돼 있습니다. 보금과 자형이. 이 자체가 엎드려서 신음하고 힘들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 자체에. 그리고 또 여자로 인해서 뭐 여자는 상당히 많겠죠. 또 색정이라든지. 네. 또 여자로 인해서 신해 이게 또 도화입니다. 이게 나체도화. 그러면서 자기가 이런 또 여자 문제라든지 어떤 이런 중독성 있는 뭐 마약이라든지 이런 환각성 있는 문- 물질로 인해서 자기가 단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이 그런 사주입니다. 사주 자체가. 네. 이 자체가 또 암합이고 또 이 자체가 또 정신세계가 불안정한 신기와 또 귀신과 또 우울증이 상당히 있습니다. 이 우울증이 있다 보면 순간 사람이 어떤 비극적인 생각이라든지 이런 걸 또 할 수 있는 또 영역이고 참 안타깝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런 사람과 지금 또 회담을 해야 되는 되고 이런 사람과 마주 앉아서 지금 이런 거짓으로 이렇게 일관된 사람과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또 남북을 또 대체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 자체가 우리한테도 비극입니다, 정말. 네. 부디 좀 밝은 곳으로 나와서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라도 자기가 문호를 개방을 하고 경제국가로 나가고 자기 체제와 자기만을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을 하지 않고 해야 되는데 어, 정말 저희가 이런 어떤 핵폐기라든지 뭐 이런 전제 조건 하에 이런 어, 회담을 하는 건 좋고 또 그런 협상을 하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진짜 자기네들 그 살기 위한 회담만 하겠다라는 건 정말 이거는 저는 어, 헛수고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보여주기 위한 쇼맨십, 뭐 남북 정상회 한다, 그리고 평화 쪽으로 간다 이런 쇼맨십만 생각하고 가지 않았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네. 그리고 국민들도 다 모든 그런 것들을 바라고 있을 겁니다, 아마. 저와 일맥상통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정말. 네. 지금 뭐 새누리당 뭐 김진태, 김, 그 김성태 의원처럼 나와서 이렇게 동문서답하고, 응? 자신들의 어떤 잘못과 가오가 있으면 깨끗하게 국민들과 생, 국민들에게 고개 숙이고 앞으로는 좀 더 나은 발전과 좀 더 새로운 길을 가겠다라고 얘기하는 하는 모습을 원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국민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이제는 의식 자체가 아둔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정말 이런 보여주기 위한 쇼맨십과 보여주기 위한 그런 어? 행동, 말 이런 건 정말 바라지 않습니다. 국민들은 정직한 올바른 그런 모습을 보았으면 하는 겁니다. 국민들은. 네, 정말 답답한 마음에서 이런 어, 영상을 찍게 됐고 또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김정은의 사주의 기운이 이런 기운이니 어, 좀 부디 좀 잘 이렇게 회담을 잘 끌어가셨으면 좋겠고 또 고집불통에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사주를, 사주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니 어, 정말 어, 잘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구아빠입니다.